여러분, 변증법이라는 단어를 여기저기서 들어보셨죠? 변증법이란 무엇입니까? 이것을 제대로 설명하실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신만만하게 손드시는 분들은 10중 8구 정반합의 변증법을 설명하실 겁니다. 그러면 제가 그건 19세기 이후에 헤겔이나 마르크스식 변증법이네요 라는 평가를 덧붙이면서 칸트가 말하는 변증법과는 무슨 차이가 있나요? 아니, 2300, 400년 전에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이 사용했던 그때의 변증법과는 어떤 관계가 있나요? 라고 되묻는다면 아마도 궁지에 몰리실 겁니다. Dialectic이라는 서양 철학사에서 매우 유명한 단어가 있습니다. 한 세기 반 전에 일본 학자가 변증법 혹은 변증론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즉, dialectic, 변증법입니다. 변증이라는 단어를 그대로 풀어 이해한다면 변론하여 증명함인데 이건 좀 문제가 있지요. 한국인은 그런 의미로는 그냥 변론이라고 하거나 단순히 증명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Dialectic의 원래 의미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 변론하여 증명함은 잘못된 번역이죠. 이 단어를 발명한 일본 학자가 실은 서양 철학을 잘 몰랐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단어를 고집스럽게 쓰고 있지요. 기본적으로 한국어가 아니라 일본어입니다. 평범한 일본어도 아니어서 일본인조차 누군가 부가 설명을 해야만 이해하는 일본어입니다. 당연히 한국인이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단어도 아니어서 우리가 제대로 알 수 있는 단어가 아닙니다. 어딘가에서 주워들은 의미로 몇몇 지식인이 사용하지만 실은 그들도 이 단어의 정확한 의미를 모를 거라고 저는 아주 편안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서두가 길었습니다. 오늘은 변증법이라는 단어의 진정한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 단어의 참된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고자 수년 동안 고민하고 연구하고 탐험했던 철학의 역사를 시청자 여러분에게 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먼저 변증법의 어원인 dialectic의 뜻을 정확히 파악한 후에 헤겔식 변증법이 어떻게 태동했는지, 그것이 전통적인 dialectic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그것의 한계가 무엇인지도 알아보겠습니다. 현대 서양 철학이 태동하고 꽃피우던 시절로 가보겠습니다. 소크라테스가 활동하던 기원전 4, 5세기 시절 그리스에서는 사설학원이 많았습니다. 철학의 씨앗이 뿌려지고 민주주의가 시작되던 그 시절이었고 지식에 대한 관심과 탐구욕이 많았던 때였다고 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술과 음식을 차려놓고서는 하루 종일 대화와 논쟁을 즐겼습니다. 사설학원에서는 대화술과 논쟁술을 가르쳤습니다. 디베이트에서 이기는 방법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장사가 잘 됐다고 합니다. 그 시절 활약하던 사설학원의 교사를 일컬어 소피스트라고 불렀습니다. 논쟁에서 이기려면 상대방의 주장의 허점을 발견해서 비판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허점이 어째서 모순인지 지적하면서 자기 주장을 합니다. 또 이런 주장에 다시 비판하려면 그 주장의 모순을 파악해야겠죠?
그런 식의 대화술 혹은 논쟁을 일컬어 dialectic이라고 했습니다. 이 단어가 영어 dialogue의 어원이 됩니다. Dialectic이 바로 여러분이 아시는 그 변증법입니다. 이제 정반합과 무슨 관계가 있나요? 그런데 당시 소피스트 중에서 빛나는 선생이 나타났고 그게 바로 소크라테스입니다. 지금 남아있는 숱한 소크라테스의 가르침은 그의 제자 플라톤이 남긴 저술에 수록되어 있지요. 모두 대화록입니다. 대체로 dialectic 방식으로 자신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dialectic은 debate 화술이었습니다. Debate에서 등장하는 의견의 모순을 찾아 그 모순을 지적하면서 비판하는 방법이 바로 dialectic이었습니다. 오류를 찾는 방법이었습니다. 자, 이걸 변증법으로 번역한 것입니다. 표준 국어 대사전 보겠습니다. 변증, 직관 또는 경험에 의하지 않고 개념을 논리적으로 분석하여 대상을 연구함 이라는 것입니다. 사전이 틀렸지요. 왜냐하면 개념 자체의 모순을 말할 수도 있지만 직관과 경험으로 상대방의 주장의 모순을 지적해서 오류를 밝혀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강력한 독재가 산업발전에 유리하다 라고 주장할 때 이런 주장의 오류임을 민주주의가 산업발전에 유리한 통계적 사실 혹은 독재가 경제를 망가뜨린 사례를 제시함으로써 밝힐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표준 국어 대사전에는 변증법, 문단에 의해 진리에 도달하는 방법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묻고 답하기만 하면 다 dialectic인가요? Dialectic 방법론을 쓰면 진리에 도달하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어원에서 dialectic은 진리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오류를 찾는 방법이었을 뿐입니다. 국어사전의 정의는 매우 불충분합니다. 일본 사람이 명명한 변증법이라는 단어 대신에 우리가 예부터 쓰던 단어는 없을까요? 있습니다. 모순입니다. 대화를 통해 상대방의 주장의 모순을 지적하며 의문을 제기하고 오류를 밝히는 것이 dialectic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양비론으로 번역해도 좋습니다. 대립되는 주장들을 각각 비판하는 것이 dialectic이기 때문입니다. 즉 고대 그리스의 dialectic의 번역으로는 모순, 양비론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거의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 뭘 그렇게 까다롭게 굴어? 사람들이 다들 변증법이라고 번역하는데 그냥 그걸 쓰자고! 좋은 말씀입니다. 그러면 dialectic 변증법이라는 일본식 번역은 그대로 두더라도 변증법, 변증론, 변증 따위의 단어가 나오면 아, 모순, 양비론 중 어느 하나로 바꿔서 이해하시라고, 그러면 불분명한 의미가 명확해진다고 실용적으로 조언해 봅니다.
칸트는 자신의 주저 순수 이성 비판에서 논리학적인 방법론으로 인류의 머릿속 알고리즘을 탐구했습니다. 그것을 순서대로 말하자면 감성의 형식, 지성의 형식, 이성의 형식입니다. 감성의 형식은 시간과 공간, 지성의 형식은 12개의 범주. 이런 감성과 지성에 대한 탐구는 사실상 오늘날 인공지능 기술과 유사합니다. 칸트가 어렵다면 인공지능 기술의 원리를 공부하십시오. 그러면 칸트를 공부하는 것과 거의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칸트는 참으로 기계적인 메커니즘으로 인간의 생각을 탐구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경험 데이터가 우리를 도와주기만 한다면 인간의 머릿속에서 어떤 치명적인 모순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순수 이성 비판에서 이성의 형식을 다루는 장에서는 인간에게 아주 치명적인 오류가 있음을 밝혀냅니다. 즉, Transcendental Dialectic 장, 초월적 변증론으로 번역됩니다마는 아까 제가 말씀드리는 바로는 초월적 모순 혹은 초월적 양비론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칸트에 따르면 이성의 형식은 이데아이며 이것은 경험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이데아에 관련된 생각은 반드시 치명적인 오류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칸트 철학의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하나씩 더 살펴보기로 하고요. 어쨌든 순수 이성 비판 후반부의 초월적 변증론은 순수 이성이 갖는 이데아에 관련된 오류를 정립 주장과 반정립 주장으로 대립시킨 다음에 양쪽 모두 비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비론이며 모순론입니다. 즉 칸트가 dialectic이라는 용어를 원래 의미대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양비론이며 모순론으로 말이죠. 오류를 찾는 방법론이었고요. 칸트가 순수 이성 비판에서 결론적으로 작업한 것은 이런 것입니다. 인간 이성의 이데아, 즉 신, 불멸의 정신, 우주, 이 세계 그 자체, 자유의 본질 같은 것은 이런 이데아는 경험할 수 없고 그러므로 알 수 없으며 안다고 주장하면 치유할 수 없는 오류에 빠진다는 것을 아리스토텔레스 이후 전승된 논리학으로 밝혔습니다. 아, 철학이 그 중요한 것을 모른다라고 선언하다니. 헤겔 선생은 이것이 마음에 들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철학의 종말이 아닌 철학의 완성을 원했던 헤겔은 인간은 이데아를 알 수 있다고 선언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정신에 관해서는 칸트가 이미 탁월한 분석을 끝내놨고 그걸 반박하기 어려웠습니다. 상당 부분은 헤겔도 인정하고 있었으므로 칸트가 제대로 탐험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와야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 스피릿입니다.
칸트가 이론 철학에서 종교를 쫓아냈건만 헤겔은 철학으로 다시 종교를 초빙해온 셈입니다. 인간이 앎을 얻어가는 과정이 어렵다면 절대 지식이 자기를 실현하는 과정을 통해서 인간이 알아지는 과정을 생각해 볼 수 있겠다는 거지요. 칸트는 순수 이성의 이데아를 다루면서 대립되는 정립과 반정립을 모두 비판했습니다. 모든 것을 뚫는 창과 모든 것을 막는 방패는 서로 이율배반이었고 양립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비판만 가능하지 합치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데아를 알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칸트와는 달리 헤겔은 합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헤겔의 논리는 이러합니다. 이데아, 소위 절대 정신으로 번역되는 것이 대상이 아닌 주인공이 돼서 한편으로는 우리 인간의 머릿속에서, 다른 한편으로는 이 세계 속에서 양쪽에 존재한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그 이데아가, 그 영이 대립되는 정립과 반정립을 지향하고 다시 새로운 차원으로 원리를 생성해내는 것입니다. 인간이 인식 주체가 되어 이데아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데아가 주체가 돼서 지난한 투쟁의 시간을 거쳐 대립을 지향해서 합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알아지는 것이며 알 수 있습니다. 추상성, 부정성, 구체성 세 가지로 표현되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정반합, 정립, 테제, 반정립, 안티테제, 종합, 진테제로 알려진 것입니다. 말하자면 삼각형 변증법입니다. 헤겔 철학이 옳든 그르든 칸트와 마찬가지로 정립과 반정립은 그 관계에서는 서로 모순되고 역시 비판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헤겔 변증법도 마찬가지로 정립과 반정립의 모순이며 양비론입니다. 그러나 칸트와 달리 모순과 양비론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합입니다. 칼 마르크스는 유물변증법 혹은 변증법적 유물론을 주장합니다. 헤겔식 변증법에 유물론을 결합합니다. 그런데 헤겔 변증법과 달리 이데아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 즉 경제적 토대가 주도하는 삼각형 변증법을 내세웁니다. 마르크스에서 기본 관점은 유물론입니다. 여기에 권력 개념을 도입하면서 지배계급의 구조적 문제가 나타나고 거기에 역사 개념을 도입하면 역사적 유물론으로 거듭나는데, 계급과 계급의 지난한 역사적 투쟁과 대립을 설명하면서 혁명에 의한 새로운 사회의 등장을 정당화하기에 헤겔 변증법이 도입됩니다. 그것이 변증법적 유물론, 즉 유물변증법입니다. 기본적으로 변증법의 구도는 헤겔과 같습니다. 신분계급을 바탕으로 둔 봉건제가 정립됩니다. 그러면 그것에 맞서 부르주아 시민계급이 반정립됩니다. 이것이 역사적인 필연성으로 종합하여 자본주의가 등장합니다. 자, 이번에는 자본주의가 정립됩니다. 이것에 맞서 노동자 계급의 반정립으로 대립상이 만들어지고 필연적으로 종합되어 사회주의 혁명이 등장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삼각형 변증법이며 저 유명한 헤겔의 주인과 노예의 변증법 논리를 계급투쟁에 도입한 것입니다. 마르크스 사상이 옳든 그르든 대립되는 봉건사회와 부르주아 시민사회는 모순이며 이것은 모두 양비론의 대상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자본주의와 노동계급의 대립은 모순이며 이것은 모두 양비론의 대상이 됩니다. 다만 칸트와는 달리, 그러나 헤겔과 동일하게 모순과 양비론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헤겔에게 그것은 지향이었으나 마르크스에게 그것은 혁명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변증법이라는 단어를 탐구했습니다. 이 단어는 dialectic이라는 유명한 서양 단어를 옛 일본 학자가 번역한 한자입니다. 100년도 넘게 지난 지금 우리 한국인에게 좋은 번역은 아닙니다. 어쨌든 변증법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성급히 정반합을 떠올리지는 마십시오. 그것은 헤겔과 마르크스 사상에만 해당합니다. 전통적인 의미로는 합은 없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변증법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모순 혹은 양비론으로 이해하시면 문맥에 맞게 거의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진리에 이르는 방법이 아니라 오류를 찾는 방법론이었습니다. 그러나 헤겔 선생님은 독창적인 접근법으로 진리에 이르는 방법론으로 변증법을 주장하셨습니다. 이렇듯 단어 하나를 두고도 생각이 다릅니다. 그것이 인류를 다채롭게 만드는 거겠죠. 이해가 되셨나요? 혹시 이해가 잘 안 되시거나 다른 의견이시라면 댓글 달아주세요. 경청하고 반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